국민의힘은요, 자기들끼리 치르고 있는 경선마저도 부정선거의 결과라고 <laughs> 자기들끼리 하고 있잖아.
어.
뻔한 조작의 결과물이라면서 성난 민심이 들끓고 있습니다.
예.
근거가 하나야. 나경원이 붙어야 되는데 떨어졌다. 그러니까 나경원이 반드시 돼야 되는데 떨어졌어? 이건 부정선거.
아, 진짜 이거 너무하잖아.
이 병이지. 야, 이거는 병이지.
병이야, 이건 병이야.
당대표 할 때도 이상했어요.
<laughs> 와.
그때도 이상했어.
그분에게 있어서의 부정선거는 신앙이자 종교다. 전 그렇게 봅니다.
지나가는 사람들을 보면 간첩이 보인대. 아, 실제로 한 말이야 이거.
<laughs>
황교안이랑 비슷하네요.
근데
아 근데 너무 위험하다.
부정선거가 보인다.
공안검사의 특징은 진짜 딴 세상 사람들 같고 특수검사의 특징은 너무 교활해.
아, 맞아요.
그때 역대 가장 큰 참패를 했거든요.
어.
그러니까 사람들 다 빠지지.
그렇지.
그때 요 사람들을 잡아올 수 있는 게 이거 부정선거입니다 라고 한 거야.
아, 외부에서 찾아야지 그런 걸. 네.